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 일석이조 우리말 점자 퀴즈. 자, 오늘은 어떤 맞춤법 문제가 기다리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먼저 힌트를 읽어볼까요? 자, 첫 번째 정답의 세 번째 음절이 두 번째 정답의 두 번째 음절과 같은 글자이다. 그리고 세 번째 정답의 셋째 음절이 두 번째 정답 셋째 음절과 같은 글자이다 라는 것이 힌트입니다. 자, 그럼 어떤 문제인지 일 번 문제부터 봅시다. 일 번 문제. 자, 명사인데 사음절짜리예요. 개발과 새발이라는 뜻으로 글자를 되는 대로 아무렇게나 써놓은 모양을 이루는 말이다. 예, 이거 다 여기 설명에 다 힌트까지 다 나오네요. 그죠? 땡땡땡땡 글씨를 쓰다. 이 번 문제 확인합시다. 자, 이번에는 세음절짜리를 얘기하는데 흔히 온세미로 꼴로 써서 예, 가르거나 쪼개지 아니한 생긴 그대로의 상태. 예, 이걸 뭐라고 하나요? 예, 힌트가 너무 노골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 술상이 들어왔다. 통닭이 땡땡땡로 올라있다. 세 번째 문제 들어왔다. 자, 이번에도 네 음절짜리인데, 자, 속세의 관습이나 규율 따위를 무시하고 방랑하면서 자유분방한 삶을 어, 사는 시인이나 예술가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네 글자짜리. 예. 자, 어떤 걸까요? 자, 방랑한다. 그 다음 자유분방하다. 느낌이 오시죠? 자, 그럼 힌트와 함께 잘 조합을 해보면 나올 건데 답을 확인합시다. 오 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여기서 개발과 새발 다 힌트가 나와 있죠. 예, 땡땡땡땡 글씨를 쓰다. 답을 확인합시다. 예, 개발 세발이죠. 예, 개발 세발. 예, 개발과 세발, 개발 세발. 요게요, 개발 세발이 우리 표준으로 인정된 게 이제 한 십이 년, 삼 년, 예, 십 년 조금 넘죠. 원래는 괴발, 개발이었죠. 괴, 기역, 오이, 괴발. 이게 고양이 발이었죠. 예, 고양이 발과 개발. 그래서 괴발, 개발 이런 식으로 오이, 오이개, 아이개 해서 개발, 개발로 했다가 어, 이천십일 년입니까? 그때 추가 표준어 속에 예, 개발, 세발도 인정하게 되었다. 다음 이 번 문제 확인합니다.
자, 여기는 이미 힌트에 답이 나왔어요. <laughs> 온세미로. 예, 온세미. 자, 가르거나 쪼개지 않고, 예, 통째로죠. 예, 통째로 그대로 모습으로. 예, 그래서 술, 자, 답을 확인합시다. 예, 온세미로. 예, 술상에 통닭이 올라왔는데 온세미로 올라왔죠. 자, 여러분 여기서 잘 유심해 봐야 되는 게 온세미로, 예, 어이새가 아니라 아이새라는 거. 예, 이거 온세미로, 아이세미로, 예, 그렇다는 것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삼 번 확인합시다. 자, 사 번 문제, 자, 이 내음절짜리인데 속세의 관습이나 규율 따위에 얽매이지 않는다 그랬죠. 방랑 좋아하죠. 자유분방 좋아합니다. 예, 이 세 번째 음절이 미자죠. 온세미 해주니까 미자. 자, 미자로 시작하는 네 글자짜리가 뭘까요? 답을 확인합시다. 예, 보헤미안이죠. 보헤미안. 자, 여러분 요거 잘 아셔야 돼요. 보헤미안 할 때 해는 어이 해자고요. 끝에가 안입니다. 우리가 주로 흔히 사람을 나타낼 때가 an이 많죠. 인디안이 아니라 인디언이죠. 예, 그죠? 레즈비안이 아니라 레즈비언. 예, 그 여성, 그, 아니, 그 여자, 그, 저기죠. 예, 동성애자. 예, 그 다음에 뭐, 크리스찬이 아니라 크리스천. 예, 그래서 코스모폴리탄이 아니라 코스모폴리탄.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청교도를 뭐라 그러죠? 예, Puritan 아닙니다. Puritan. 그래서 주로 사람을 나타내는 것들은 언, 이렇게 언자 계열인데, 이 안자 계열이 바로 보헤미안, 또 유라시안, 예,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것도 같이 공부해 두시면 됩니다. 팔 번 슬라이드 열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 중에 답 중에서 개발세발을 한번 점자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발세발. 자, 개 봅시다. 자, 첫소리. 자, 분홍색이죠. 첫소리에서 기역 찾아봅시다. 기역 나왔죠? 그 다음에 모음에서, 자, 파란색 모음 애자를 찾으셔. 이거 아이 이렇게 찾으면 안 돼요. 그냥 모음 바로 애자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발, 요거는 약자에서, 자, 보라색 바 약자 있죠? 여기다가 받침 녹색 리을 개발 나왔죠. 그 다음에 새 찾아봅시다. 자, 첫소리 분홍색 시옷 찾았죠? 자, 모음 파란색 에, 예, 개발새, 그 다음 발 했죠? 약자에서 보라색 바 약자에다가 녹색 받침 리을, 그래서 개발, 세발, 이렇게 해서 점자에서는 약자 우선의 원칙이 있다는 것도 같이 아셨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